뚜루루뚜뚜. <laughs> 양파가 걸어온다.
안녕하세요. 양파밭의 양파입니다. 농부님들 hi.
농부? 농부님들. 아, 이 언니 벌써.
대박. 아, 그런 게 또, 그런 것도 정했어?
야, 한 개 우리도 정하자. 뭐 할까?
야, 우리 정해야 될 것 같아.
야, 소마라이드에 뭐 할까?
아, 아, 양파니까.
친구들이 정해줬어요. 아,
아, 양파니까 농부님들.
농부님들 hi래.
아, 우리 구독자님들 이름은 뭘로 해야 되지?
구독자님들 뭐 할까요?
아, 뭐 할까요? 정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렇게 질 수 없지. 따단!
따단!
따단! 안녕하세요. 병아리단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에 모였어요. 네, 이십일 년 새해 라이딩하러 뭉쳤습니다.
네.
다들 잘 지내셨나요?
네.
네네네.
네, 네, 잘 지냈어요.
네, 사실 이제 출발할 거라서 <laughs> 인사는 간단하게 하고 오늘의 코스 떠넘기기.
네. 오늘의 코스 동부 삼고개입니다.
네, 동부삼고개 벗어 벗돌 예정이고요. 오늘의 멤버
양파! 향라이더
소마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병아리단 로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테 짧게씩, 아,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
얼마씩 돌까요?
저 깍두기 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사실 양파가 양파티비, 에, 양파를 양파 언니가 백두대간을 갔다 왔어요.
아예.
네,
네.
이거 한번 찍어드릴게요.
백수가.
백두대간! 이야, 역시 병아리단의 맏언니.
어, 어, 멋있, 멋있어요, 멋있어요.
어, 체력이 장난 아니야. 어, 멋있어, 멋있어. 네, 그러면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라이딩 시작 한번 같이 외, 오랜만에 외쳐주시죠.
네.
<laughs> 라이딩 시작!
시작! 일 분씩 로테야? 오케이. 일 차트는 좀 받아? 어, 오케이. 돌리지 말고. 아. 네. 벌써부터 이렇게 달린다고? 어차피 다운힐에선 양파 언니가 우리 잡을 거야.
일 번까지 안 와도 돼? 어, 녹았니? 와, 다 녹았어. 아, 야, 나 힘들어. 아, 벚고개 어떻게 올라가? 아래아래. 오케이. 아, 도로는 다 녹았구만. 호람이 발 아프다 하지 않았어? 아, 무릎이. 선생님 살려주세요. 야, 너네 왜 이렇게 잘 타? 언니, 언니도 션네들 잘 타는데? 언니 자전거 언제 탔어? 작년에? 언니, 언니 자전거 안 탔잖아. 나도 안 탔잖아. 야, 너네 아이유에서 나 그렇게 걸어놓고 지금. 안 걸었어.
아니, 소영이도 자전거 쉬지 않았어?
아니,
왜 이렇게 잘 타?
중간중간 탔어요.
누가 페달을 안 굴려? 누가 페달을 안 굴려? 누가 카메라 찍고 있어? 한 손으로.
아, 누가 배웠을까?
뭐야? 뭐야? 소영이야.
나는 아닐세, 나는.
왜 안 파스야? 어쩔 수 없어. 쉬고 와도 안 봐줘. 약 어필이야.
들켰네.
<laughs> 내일만 탔어. 오케이. 뽕뽕. 오케이. 좋아요. 가요. 양수. 도착. 강진. 아유. 양수역 도착했습니다. 힘들어. 벚고개까지 천천히 갈까? 어. 헐. 도착. 이렇게 또 달리는 건가? 뭐야? 나, 라, 바, 하, 나, 라, 바. 벚고개 아직 아니에요.
여러분, 벚고개 입구길입니다.
가,
가. 가.
가. 가.
가. 마.
나.
사. 양파 언니가 아주 여유롭게 벚고개를 오르면서 고프로를 찍고 있습니다.
여유롭지 않습니다.
여유!
너 여유? 아휴, 벚고개 이렇게 길었나. 아,
벚고개 왔습니다.
벚고개 벚고개! 벽 넘었어요, 벽.
벽 넘었어요. 아, 배터리도 없어서 방금 배터리 갈아 꼈어요.
좋아, 좋아.
힘들다.
여러분, 서번 남았어요, 서번.
서버 여길 다시 와야 된다니.
<laughs> 오케이!
브라운스톤으로 갑니까?
아니요, 어, 브라운스톤 갈까? 거기 갈까?
어디로 갈까? 거기 갈까?
언니 어디가 더 땡겨?
나도 아무 데나 상관없긴 한데. 나도.
임양파, 임양파 누구야?
어, 안녕하세요.
임양파 누구야? 누가 그랬어?
와.
양세형 다시 좋다.
와, 따라. 사람이 안 힘들어? 왜 이렇게 빨라? 자전거? 아, 똑바로, 똑바로. 알겠어! 간다! 빨리 못 간다! 언니 로테 거절해도 돼요? 당연하지요? 언니, 언니가
아, 진짜. 아, 진짜. 왜 이렇게 힘들어? 아. 보람이다. 미운하로 뺄 것 같아요. 아, 속도가 안 나. 받아라, 로테. 아, 속도 늘리지 마라. 줄여라. 에. 오케이. 아. 와, 나 진짜 나 기어갈게요, 여러분. 끝났어. 너무 고마워. 가라! 가라! 내 키는 여기서 끝났다. 가라, 김소연! 가라! 아, 소람이 너무 고마워. 아, 나 진짜 나 다 털고 갈래. 소람아 먼저 가.
항상 평지에 강해.
아, 여기 우리? 야라떼? 여기 난리 난리 났던 날? 그때 진짜 잘 탔는데. 그때 왜 이렇게 쌌지?
나 이 센티미터 흘렀잖아.
아, 근데 그때 너무 빨랐어. 나 죽을 뻔했잖아. 맞아, 사십 이상으로 계속 밟았죠. 취향과 정신의 왕. 여러분, 끝났어요. 아, 진짜. 아, 이거 몸을 어떻게 올리냐, 이거. 제 몸은 다 쓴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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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로텐 아닌 것 같아. 피 빠는 인생이야.
꼭
아.
어, 삼월에 동부 오고개?
삼월에 동부 오시죠.
아, 그리고 또 계속 로테 도니까 더 힘든 것 같아.
어.
맞아. 뺄 수가 없네.
바람 불어서.
뺄 수가 없네.
응. 아, 나 진짜 계속.
어, 어. 뒤에서 휴식했다가 언제, 언제 파닥이나 이거만 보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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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아, 양파 언니가 언제 바닥이지?
빨리, 빨리 세이브하고 있어. 빨리 지금 쉬어놔야 된다.
어.
나, 나 그래서 소람이 튀어나갈 때 긴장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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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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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까 나도 튀어나가려고 했는데 향기가 유지해라.
바로 뒤라서.
아, 네?
네. <laughs> 향기 빠지, 어, 향기 빠지면서 올리지 마라.
아, 못 따라가. 어, 이러고 눈치 주고 이러고 가. 소람이, 어, 알았어.
아니, 이게 맞바람이니까 나도 모르게 밟게 돼, 더.
이러고. 어, 소람이 계속 밟아.
유지, 유지하려고. 와.
그리고 또 뭔가 선두니까 더 빨리 밟아야 되잖아.
어.
그런 약간 부담감?
맞아.
내가 떨어뜨리면 안 된다.
근데 내가 힘들었어.
약간 이런 느낌 있지.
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재밌다.
아, 로테가 이렇게 힘듭니다. 가자, 슬슬.
아, 사진 한 번만 찍고 가볼까요?
가야지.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어머, 아, 이거 오랜만에 여기서 찍을까?
어, 그럴까? 언니 다시 여기 올라와봐요. 찍어줄게.
막말하시네, 이제.
떼지.
이런다고.
찐찐, 찐찐.
실성하셨네.
아, 아, 웃겨.
어?
뭐야?
아우, 야, 빨리.
아,
언니야?
뭐야?
아, 내꺼,
배터리 없어?
언니다.
내꺼. 아, 나, 나,
아하, 배터리,
바꿔야 돼요?
나, 아, 아, 오빠 배터리 없어.
배터리. 아, 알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시즌 원 라이딩 너무 즐겁게 잘 탔습니다. 안녕! 아직 복귀까지는 조금 남았지만.
저는 끝났어요.
<laughs> 완전 부러워.
행복해요.
다음에는 꼭 동부 삼고개 우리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닝걸들
삼월에,
삼월에. 네,
삼월에 삼월에
삼월에.
삼월에 고고합시다.
어, 오늘 시즌 원 라이딩 아주 잘 탔습니다.
아, 삼국을 탔으면 큰일 날 뻔했죠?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오늘 엄청 성공적이었어요, 시즌 원 라이딩.
벗고개에서.
아, 어, 맞아.
아, 맞아요. 로,
네.
진짜. 아, 대단.
로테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로테 완전 최고.
역시, 아, 로테 양파 언니도 있어야 돼.
어.
아, 역시 환상의 호흡이었습니다.
아, 그쵸. 평지, 평지.
최고, 최고.
<laughs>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안녕.
라이딩 끝!
끝.
안녕.
조심히 가세요.
안녕, 안녕.
고마워요, 오늘도. 새, 새, 이거 한, 이거 한 삼월에 올라갈 것 같은데.
새해 복 많이 받아. 많이 받으세요. 나도. 나도 한 사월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고고.
어, 여기 너무 좋아. 밖에 봐봐. 우와. 빵을 잘라볼 거예요. 양파. 네. 빨리 익히라고요.
알겠어요.
<laughs>
우리 다 아이폰에 다 고프로네요.
어, 그러네?
진짜? 어머!
어, 어, 그러네.
어, 너무 신기하다.
아이폰에 고프로네.
신기하다.
응. 핸드폰은 또 얼굴 찍고, 고프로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또 찍고.
그 진짜 고프로 찍잖아, 언니?
응,
약간 너무 바빠. 항상 멈출 때 셀카도 찍어야 되는데 고프로로 그 상황도 찍어야 되고.
그럴 것 같아.
아, 이거 좀 풀까? 어. 네네.
잠깐 내릴게요.
네. 먹기 위해서 이제 빼야지. <laughs> 방송 프로그램 하는 사람 같아.
아, 몰라?
어? 그 우리 라이브 찍어야 되나?
아, 몰라? 아, 라방이야?
<laughs> 라방이야?
블루베리네.
블루베리 소스도 있었어.
아, 블루베리구나.
잘 먹겠습니다.
얘는 이따 한번 뿌려볼까?
잘라볼게요. 나나.
음.
맛있겠다, 와.
네, 나 옆에 잘릴게. 언니, 언니 쪽에서 각이 안 나올 것 같아.
잘랐어?